볼지어다 그가 구름을 타고 오시리라. 각 사람의 눈이 그를 보겠고 그를 찌른 자들도 볼 것이요 땅에 있는 모든 족속이 그로 말미암아 애곡하리니 그러하리라. 아멘. 주 하나님이 이르시되 나는 알파와 오메가라. 이제도 있고 전에도 있었고 장차 올 자요 전능한 자라 하시더라. 요한계시록 일 장 칠 절에서 팔 절 말씀입니다. 예수가 재림하시는 날은 그 누구도 알 수 없으니 오시는 날을 정확하게 지정하는 자는 마귀에게 미혹된 상태임을 알게 하소서. 정확한 날짜는 알 수 없으나 빛 가운데 거하는 자는 오실 날이 가까웠다는 것을 알 수 있을 것입니다. 황금돔 사원이 폭파하는 날 휴거가 아주 임박하다는 것을 알게 하소서. 내일 예수가 재림하시더라도 오늘 말씀에 순종하며 자신의 자리에서 예수를 닮은 사랑과 자비, 희생으로 서 있는 자가 휴거된다는 것을 알게 하소서. 두려워 벌벌 떠는 신앙이 아니라 깨어 준비하며 예수를 기다리는 신앙이 휴거된다는 것을 알게 하소서. 예수는 이 땅에 세 번 오시는데 인류의 죄를 대속하기 위해서 초림하셨고 칠 년 환란 전 휴거로 공중 재림하실 것이고 그리고 역사의 끝에 지상 재림하실 것입니다. 육신의 소욕을 죽이고 세상 욕심을 내려놓으며 영적 전쟁을 멈추지 않고 나아가는 자, 끝까지 예수를 기다린 정결한 신부만을 데려가기 위해서 예수는 지금 오고 계십니다. 예수의 징조가 하늘에서 보이겠고 예수가 능력과 큰 영광으로 구름을 타고 오는 것을 온 세상이 두 눈으로 목격하게 될 것입니다. 정결하고 거룩한 신부만을 예수는 아내로 맞이할 것이니 이는 죄를 하나도 안 짓는 삶이 아니라 어떤 일이 있더라도 예수를 포기하지 않고 다시 일어나 결단하는 삶임을 알게 하소서. 환란 전 공중 재림으로 오실 예수를 보고 땅의 모든 족속이 통곡할 것인데 예수를 찌른 자도 볼 것이요 예수를 거부한 땅의 모든 족속이 살아있는 예수를 보고 애곡할 것입니다. 사람의 몸이 새로운 몸으로 변화되어 공중으로 끌어올려지는 휴거는 심장이 멎을 만큼 아름다운 모습일 것이며 이 모습에 세상은 압도당할 것인데 휴거는 역사 이래로 단 한 번도 경험하지 못한 엄청난 사건이 될 것입니다. 그러나 이 휴거의 사건도 사탄 원수가 왜곡해서 자기 목적대로 이용할 것이니 사탄은 이를 외계인 속임수로 미혹할 것이지만 그들은 외계인으로 가장한 악령임을 알게 하소서. 휴거 사건으로 하나님의 말씀이 성취된 것을 본 수많은 사람들은 진리를 영접하게 될 것이고 그들의 삶을 예수에게 바칠 것입니다. 특히 예수를 죽인 이스라엘과 교회 안의 종교인들은 휴거를 통해 그들의 심령이 무너지게 될 것이니 선민의식으로 교만했고 성경을 잘한다고 자신했던 자아가 한없이 낮은 자리까지 가게 될 것임을 알게 하소서. 그럼에도 불구하고 휴거되지 못하고 이 땅에 남겨졌다는 것은 그들을 살리고자 하는 하나님의 은혜임을 알고 다시 일어나 예수를 붙들게 하소서. 하나님은 알파와 오메가라 모든 것의 시작과 끝입니다. 모든 만물이 그분에게서 나왔기에 하나님은 모든 것의 근본이고 본질이며 스스로 존재하시는 자존자이십니다. 우리가 예수를 죽이고 조롱해도 창조주는 지금도 우리를 사랑하고 있고 기다리고 있으니 이제 그만 하나님의 사랑을 영접하게 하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